오늘은 샷 추가를 부탁드립니다. Black glaze 라떼 따뜻한 거 샷 추가.
샷 추가라는 게 뭐예요?
커피를 요만큼 하나 더.
아,
커피가 원래 그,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one shot이 있고 two shot이 있어. Two shot은 두 개 넣어주는 거. 요만한 소주잔보다 더 작은 잔에서.
아니, 그러니까 그러면 샷 추가하면 추가 비용 내는 거예요?
예, 그쵸.
아, 이름 뭐라고요?
그래도 저기 써있어. 저 왼, 제일 왼쪽에 있는 거예요. Black glazed 라떼.
Black glazed latte?
응, 라떼인 것 같아.
아, 나는, 나는 힘들어.
어른, 어른들은 못 드실 것 같아. <laughs> 어르신들.
스타벅스 주문하는 게 난 너무 힘들어. 늙어서 그런가.
나도 그렇게 뭐 그러진 않, 그냥 가끔가다 나는 헤이즐넛, 헤이즐넛 시럽 정도 추가하는데, 저 black glaze 라떼는, 그 스타벅스는 웬만해서 나한테는 커피가 꽤 진하기 때문에 샷 추가를 한 적이 거의 없는데,
연습 한번. Black glazed latte 따뜻한 거 샷 추가요. 이렇게 하면 되죠?
네.
아, 히- 아 힘들어.
원샷 추가, 한 샷 추가.
아.
음, <laughs> 그래도 많이 발전한 거 아니에요?
아.
Black glaze 라떼라는 그 이름을 아는 것 자체가? 별 모아야지. 어제, 그저께는 별 모아서 무료로 먹었잖아요.
근데 오늘은 차가 많네.
그지? 그래도 늦진 않아서. 11시부터 오늘은 거의 한 5시까지 학원에 박 있어야 돼요. 따뜻한 걸.
어, 식사는 하셨으니까
어우, 두둑해요.
커피 한 잔 가지고 가시면 뭐 충분하지요.
잠이 좀 부족하니. Black glazed 라떼. 따뜻한 거.
잠깐만요. 아직 도착을 못했어요. 차가 많아요, 오늘은.
음.
원래는 이렇게 휙 빨리 Drive-through 하면서 빨리 빠져나가고, 어, 이게 너무 차가 많어.
그러니까 스루라는 단어가 무색하다, 진짜. 그죠? 스루인데, 스루. 내일 토요일날 출근을 하다 보면 이 시간에 좀 많은 것 같아.
원래 이런 상황에서 욕이 나와야 되는데, 차마 욕은 할 수 없고.
요, 왜? 음, 나, 나 우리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다 기다리는데.
아니, 내 성정상 좀 이런 거 좀 못 참아야지. 참아야죠, 뭐, 어떡해.
성질도 고치는 <laughs> 유튜브.
어. 응.
Black
Black glazed latte 따뜻한 거요.
네.
원샷 추가요.
고객님 혹시 사이즈는 어떻게 하세요?
그란데.
그랑데 사이즈요.
그란데로 샷 추가를 해드려요.
예.
네, 한 잔만 하실까요?
예.
네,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
네. 예.
감사합니다.
친절해서 좋네. 친절해서 너무 좋다.
오늘은 근데 남직원이 받았네.